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설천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설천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짝사랑 제칠 화 상사병. 일대에서 꽤 유명한 백발이 성성한 수염이 허연 의원이 와서 이도령 방에 들어와서 진맥하고는 별다른 병이 아니라며 나름대로 약 처방을 해주었다. 그러나 며칠 동안 그 약을 먹어도 아무런 차도가 없었다. 다시 그 의원을 불러 진맥하고 병명을 물었다. 그러자 그 의원이 고개를 가로저으며 도무지 무슨 병인지 모르겠다는 것이었다.
허허, 이럴 수가 있나. 이러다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놓치는 게 아닌가.
이대감은 몸져 누워있는 아들 이도령을 생각하고는 가슴을 태웠다. 도무지 밥도 먹으려 하지 않고 어디가 아프냐고 제발 말 좀 해보라고. 아무리 다그치고 얼러도 도무지 입을 열지 않는 저 병이 도대체 무어란 말인가? 그날부터 일대에서 용하다는 의원이란 의원은 죄다 불러와 좋다는 약은 다 써보았지만 백약이 무효였다. 이러다간 정말 죽을 날만 기다려야 할지도 모를 일이었다. 그새 아름다운 오월도 가고 모내기 하랴 보리 베랴 바쁜 유월도 지나 불볕 여름이 시작되는 칠월이 왔다. 무더운 여름이 오도록 이도령은 시름시름 앓고만 있었다. 도대체 저 병이 무슨 병일까? 어느 날 밤 이도령의 하나밖에 없는 누이가 그 방으로 들어왔다. 백리밖의 의원까지 모조리 불러와 동생의 병을 나으려 해보았으나 결국 병명조차도 알지 못하자 가슴을 태우고 있던 누이가 안타까운 마음에 나섰던 것이다. 누이는 비쩍 마른 몸으로 숨을 들이쉬고 누워있는 이도령의 머리맡에 앉아 이마를 짚어보고는 조용히 말했다. 동생, 도대체 이 세상에 무슨 말 못할 깊은 사연이 있어 그렇게 시름시름 앓는단 말인가? 동생과 나는 한 부모 밑에서 태어난 피를 나눈 누나, 동생 사이인데 무슨 못할 말이 따로 있겠는가? 내 부모님에게도 비밀로 할 것이니 가슴에 둔 말이 있거들랑 내게 시원하게 해보시게나? 누이의 말을 들은 이 도령이 한동안 생각에 잠긴 듯 눈을 말똥거리다가 이윽고 입을 열었다.
누님, 누님이라면 제 말을 들어주시겠소?
한마디 말도 없이 누워있기만 하던 동생이 뜻밖의 입을 열자 기쁨으로 놀란 눈을 휘둥그렇게 뜨고 말했다. 동생, 무슨 말이든지 다 하시게. 이 세상에서 들어줄 수 있는 소원이라면 내 모두 다 들어주겠네. 그렇게 말하는 누이의 말을 들은 이도령은 안심한 듯 입을 열었다.
누님, 실은 지난봄 서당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김대감 집 느티나무 아래 우연히 앉았는데 그 집안에 젊은 여인네 하나가 돌담 안에 서서 뒷산을 바라보고는 한숨을 짓는 것이었소. 내 그녀를 본 순간 이렇게 온통 그녀가 내 머릿속에 나타나 사라지질 않소. 그녀를 한 번만이라도 만나보는 게 내 소원이 되어버렸다오.
이도령의 말을 들은 누이는 자신의 동생이 소문으로나 듣던 그 상사병에 든 것임을 알았다. 그러기에 용하다는 의원도 모두 그 병명을 알지 못했던 것이었다. 그러나 아무튼 누이의 입장에서는 저 동생을 살려야만 했다. 몸져 누운 동생을 그대로 죽게 할 수는 없었다. 동생, 알았네. 그깟 일 가지고 그러는가? 어서 기운을 차리게. 내 좋은 수를 가지고 내일 밤에 다시 올 테니 어서 밥 먹고 기운 차리시게. 누이의 그 말을 들은 이도령은 마치 그녀를 곧 만나기라도 한 양 온몸에 생기가 돋고 가슴이 들뜨는 것이었다. 꿈에도 그리던 선녀 같은 그녀를 만날 수 있다니 당장에라도 날아갈 듯 몸이 가뿐해지는 것이었다. 그날 밤 동생 이도령에게 그렇게 말하고 방으로 돌아온 누이는 어떻게 하면 동생에게 그녀를 만나게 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냥 이대로 동생을 죽게 할 수는 없었다. 무슨 방법을 동원하든 간에 동생의 상사병을 낫게 해주어야만 했다. 다음 날 날이 밝자 한숨도 잠을 이루지 못한 누이는 서둘러 이도령의 방으로 갔다. 동생의 머리맡에 앉은 누이가 입을 열었다. 동생, 내 좋은 수가 있네. 이제부터 밥도 먹고 얼른 원기를 회복하여 내 하라는 대로만 한다면 그녀를 만날 수 있을 것이네.
누님, 도대체 그게 무엇입니까?
누워있던 이도령이 언제 아팠냐는 듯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 앉으며 누이에게 다그쳐 물었다. 전설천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 화에 계속해서 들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 저는 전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